안녕하세요. 저희 코필에서는 국제결혼을 위해 단기 비자로 필리핀에 방문하시는 신랑님들과 결혼 진행 과정 중 어떠한 부분이 가장 힘드셨는지에 대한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한국과는 다른 결혼 허가제. 한국은 결혼 이후 내가 결혼했음을 관할청에 신고만 하면 모든 행정기관 및 법률기관에 자동 등록되어 법적 효력을 갖춘 서류가 자동 완성되는데요. 그 예로 혼인관계증명서와 가족관계증명서를 발급받게 되시면 신랑 신부님의 이름이 등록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필리핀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선 결혼을 하고자 할 때 신부님 소재지 관할 시청에 결혼허가 신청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결혼허가 신청을 하였다면 약 십 일 후 결혼허가번호를 받게 되십니다. 이 과정 중 신랑 신부님께서는 시청에서 실시하는 결혼 세미나를 받아야 합니다. 지방시청마다 관련 법이 다르므로 세미나 일정은 일 일에서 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결혼 허가 번호를 받고 삼 개월 이내에 결혼을 하지 않았을 때 허가 번호는 자동으로 소멸됩니다. 이 과정 중 한국에서 오신 신랑님들께서 느끼는 스트레스가 적지 않음을 저에게 하소연 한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특히 더운 나라에서 에어컨도 없는 사무실에 거기에다가 알아듣지도 못하는 따갈로그어로 실시되는 세미나는 신랑님들께 적지 않은 스트레스를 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랑님들께서 느낀 첫 번째로 힘든 과정이었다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 결혼식 진행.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필리핀은 카톨릭 국가입니다. 아무리 약식 결혼식을 한다고 하더라도 식 진행은 카톨릭 국가의 기본 틀 안에서 진행되게 되는데요. 식 진행 중 질문하고 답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을 주관하는 관할 시청의 시장 혹은 관할시 내에서 근무하는 판사 또는 식을 주관할 수 있는 reverend, 이들이 한국인 신랑을 위해 한국어를 배워서 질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체 과정의 식 진행은 영어 혹은 따갈로그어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생각해보세요. 신부의 가족, 친지들의 시선이 내 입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시장 혹은 판사가 무엇인가를 신랑에게 질문하고 있는데 아무런 답변을 못하고 있는 신랑의 입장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때 신랑들이 흘린 식은땀이 평생 흘린 식은땀의 총량보다 많았다고들 하더군요. 이것이 한국 신랑들이 필리핀에서의 국제결혼 과정 중 경험했던 두 번째로 힘이 들었던 과정이었다고 하였습니다. 세 번째, 관공서의 약속 불이행.
관공서의 약속 불이행이란 필리핀의 행정 시스템을 말하는 것입니다. 필리핀의 행정 서비스는 사십 년 전의 한국과 매우 유사한 부분이 있습니다. 권의 의식에 쩔어있는 관공서 직원도 문제이지만 이들이 하는 말을 믿고 계획을 잡고 무엇인가 추진하신다면 낭패를 보기 십상인데요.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이런 것입니다. 필리핀에서 결혼식을 마친 신랑은 필리핀 시청 직원의 말만 믿고 신부가 한국에 입국하는 비자 완료까지의 기간을 계산하였습니다. 신랑은 신부가 한국에 입국할 날짜를 계산하여 신랑 가족들과 친지들을 모셔놓고 또 한 번의 혼례를 올릴 계획을 잡았던 것입니다. 분명 필리핀 관할시청 담당 직원은 약 이 개월 후 피에스에이에서 결혼증명서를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위 사례들은 국제결혼을 하신 한국 신랑님들께서 실제로 경험한 사례들이며 지금도 변함없이 진행되고 있는 사례들입니다. 위의 세 가지 사례들을 저희 코필에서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필리핀 현지 한국 대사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이천십이 년 설립된 국제결혼 비자 전문 대행업체입니다. 국제결혼 비자 진행 절차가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롭다는 필리핀. 이유는 결혼이 신고제인 우리나라와는 달리 필리핀은 결혼이 허가제인 나라이기 때문인데요. 그로 인한 결혼 비자 진행 과정의 어려움 또한 전 세계에서 가장 힘든 나라에 속한다고 합니다. 저희 코필에서는 국제결혼 비자 유통구조 절차를 간소하게 하여 소비자와 필리핀 현지 서류 대행업체와 직접 연결하는 구조로 국제결혼 비자 서류 대행비를 인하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코필 서류 대행업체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 기준 필리핀 국제결혼 비자 관련 의뢰 건수 육백칠십팔 건, 의뢰인의 변심으로 인한 중도 포기 건수 네 건을 제외한 육백칠십사 명의 필리핀 신부님들의 결혼 비자를 완료하여 드렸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십구로 인해 필리핀 내의 동종 서류 대행업체와 많은 한국인 사업자분들께서 철수를 결정하고 한국으로 떠나갈 때에도 저희 코필 서류 대행업체는 필리핀 현지에 남아 저희에게 대행 업무를 의뢰하신 신랑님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마지막 한 명의 필리핀 신부님까지 국제결혼 에프 식스 비자 발급을 완료해드렸습니다. 믿을 만한 비자 서류 대행업체를 찾고 계시다면 저희 코필과 상담해보세요. 아래에 연락처 남겨드리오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상담해보세요. 친절히 안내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